뭐 불펜도 견실한 편인데 타선은 상하위 타선에는 좀
음. 바깥쪽에 looking 스트라이크.
몸쪽 바라보면 삼진.
카운트 칠 구 떨어지는 볼에 스윙.
그럼 이제 본인이 자리를 잡아야죠.
그럼요. 스윙 삼진.
One and two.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네. 스윙 삼진 아웃.
잦아지면 습관이 그렇게 돼버리고.
빠른 볼 육 구 삼진.
바깥쪽 스트라이크.
포지션을 소화를 했죠.
높은 공에 스윙 삼진 아웃.
또 투수 투구폼을 뺏는 능력도 좋고요.
그러나 스윙 삼진.
높은 공에 헛. 주자 일 호. 바깥쪽 삼진 아웃.
아.
포수는 일단 바깥쪽으로 빠져 앉았습니다.
그렇죠.
바깥쪽 낮은 공 헛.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낮은 공 헛스윙.
스윙 삼.
투 스트라이크의 카운트. 한 발 빠져나왔습니다. 폭발이에요.
경기 연속 안타를 치기도 했어요.
네, 그렇죠.
바깥쪽 스윙 삼진.
스윙 삼진.
시리즈에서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네.
어.
지켜봐.
스윙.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떨어진 거 방망이.
빠른 볼 삼진 아웃.
주 구 번 타자.
삼 구 삼진.
스트라이크. 스윙
뭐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사 구째 스윙 삼진.
원투의 카운트. 스윙 딸려나온 스윙 아웃에 대한 고민도 많아질 것 같은데.
삼진
그렇죠. 삼진으로 불러.
투 and two 스윙 삼진.
변화구 바깥쪽에 헛스윙 쓰리 and two 풀 카운트. 파울팁.
원투에서 스윙.
문성주 스윙 삼진. 헛스윙 삼진.
안 될 때가 많아요.
헛스윙 삼진 아웃으로.
밋밋한 것 같아요.
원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내일 정도면 나올 것 같네요.
네. 바깥쪽 looking.
허리가 거의 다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육 구도 빠른 볼.
삼 구 다시 빠른 볼 삼진.
볼 수가 없습니다. 풀카운트 헛스윙 삼진 아웃.
런닝맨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니 너무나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빠른
코스는 다시 몸쪽으로 선택이 됐죠.
승부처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결과는 스윙.
추신수 선수는 어제 류진욱을 상대로 안타를 때렸습니다. 루킹 삼진.
완벽하게 그리고 나왔습니다.
카운트. 다시 한번 슬라이드. 헛스윙 삼진. 바깥쪽도 가나요? 다시 떨어지는 공에 방망이 헛스윙.